일반 교인들에게는 교회 재판이라면 매우 생소하게 들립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재판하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혹시 여러분 교회에 어떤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예배를 계속 방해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경찰에 신고하는 것보다는 교회 내에 설치되어 있는 치리회, 당회에다가 그 교인의 권징을 요청하면 됩니다. 혹시 담임 목사님이 교인들이 보기에 윤리적으로나 또는 교리적으로 도저히 문제가 많다, 이럴 경우에는 교단에 설치된 재판기관에 고소 고발하면 됩니다. 이러한 권징, 이것을 권징이라고 하는데, 권징은 교회의 신성을 유지하고 교인들의 잘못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주님이 세우신 제도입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교회나 또 각 교단에서 이루어지는 재판이 과연 믿을만한가요? 애석하게도 그렇지가 못합니다. 재판의 생명은 공정성인데 교회 재판은 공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재판은 교회법에 정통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합니다. 또 재판은 한번 내려지면 이것이 확정돼야 되는데 교회 재판은 수없이 번복되기 때문에 공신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판은 독립한 기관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교단 재판국은 총회에 예속돼서 정치적인 재판이 많이 이루어졌다는 이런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에서 교인들 간의 분쟁을 세상 법정에 가지 말라고 했지만은 현실적으로는 이렇게 수많은 교인 분쟁들이 법원에 제기되는 것은 교단 재판이 불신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 생각에는 교회 재판은 교회법에 영향을 받지 않는 독립적이고 전문적인 기관에 맡겨서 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